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포천 아가씨로 활동하고 있는, 어유 박수가 막 나오네.
예.
<laughs> 인사하기도 전에 가수 조은지 인사드립니다.
예.
이렇게 아트뮤직 우리 도란도란 방송에 우리 고영상 국장님께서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아주 열심히 달려왔는데 굉장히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차가 엄청나게 밀리더라고요.
예. 음. 음.
제가 3시간 걸려서 그래도 늦지 않게 왔습니다.
예.
여러분 만나러. 우리 여러분들 2시간 동안 포천 아가씨 조은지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아, 이래도 되는건가요?
이래도 되는건가요?
이거는 김수희 씨, 김수희 씨 노래.
네네. 여자키로 심하이 날걸. 네네. 네네.
아, 이런 노래를 참 좋아한다. 대부분 노래 풍들이 그런 노래네.
<laughs> 그 막 트로트를 못 하겠더라고 저는.
약간. 예.
트로트를 하면은 그 전에 우리 그 작곡가님도 땡 하더라고요.
예. 예.
하지 말래.
그래요.
삼각관계를 하고 싶어서 한번 해봤더니, 예, 그 노래를 저 CD에 담으려고 녹음을 하는데 제가 이제 트로트 그걸 하나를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딱 한마디 딱 듣더니 하지 말라는 거야, 트로트를.
강진의 삼각관계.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성질이 나가지고 1절이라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들어봐요 할 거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알았대. 내 이 목소리가 크니까 내가 이기잖아, 우리 작곡가님을.
예. 예. 예.
그래서 <laughs> 1절 딱 했더니 거기서 또 땡 하지 말라. 그래서 제 CD에 트로트가 없어요.
<laughs>
아니 그렇게 신나는 트로트가 없어.
자, 김수희 씨의 이래도 되는건가요?
네.
이는 우리 예.
네, 김수희 선배님의 이래도 되는건가요? 우리 여러분들 귀를 활짝 열고 조은지 목소리로 가겠습니다. 이래도 되는건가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못 들은 걸로 하고 싶어요. 안녕이란 그 말은 우리 사랑 영원하자고 어두운 밤을 지새고 이제 와서 누구 맘대로 헤어져야 하나요? 아무런 준비도 없이 이럴 수는 없는 거라고 이별의 잔을 앞에 놓고서 우린 마셔버렸네.
우리 사랑 영원하자고 어두운 밤을 지새고 이제 와서 누구 맘대로 헤어져야 하나요? 아무런 준비도 없이 이럴 수는 없는 거라고 이별의 잔을 앞에 놓고서 우린 마셔버렸네. 이별의 잔을 앞에 놓고서 우린 마셔버렸네.
예, 이래도 되는 건가요?
되는 건가요? 네.
김수희 씨 노래.
네.
김수희 씨도 좋아하는가 보다. 보니까 우리 조은지 씨 약간 김수희 씨 풍, 예.
제가요, 김수희 선배님 노래를 제일 많이 불렀어요.
예, 김수희 씨가 약간 허스키 같은 보이스죠.
옛날부터.
예, 예, 예.
모르겠어요.
느낌이.
제가 이렇게 김수희 선배님 창법이 나온대요. 근데 제가 뭐 김수희 선배님을 따라하려고 했던 거나 이런 건 전혀 없는데 너무나도 오랫동안 김수희 선배님의 노래를 하다 보니까 김수희 선배님 그 목소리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
어. <laughs> 예, 음, 예, 예, 예.
김수희 선배님, 이은하 선배님, 그다음에 계은숙 선배님, 이게 세 사람 목소리 합쳐놓은 목소리라 그러더라고요.
아, 맞다. 이은하. 예. 아, 연세. 어, 그래요?
예, 네, 네.
아, 진짜?